제일 먼저 했던 게 위생. 내가 좀 깔끔한 걸 너무 좋아하잖아?
음,
그래서 좀 깔끔하신 분이었으면 좋겠다 했는데, 아, 원래 다 그러신지는 모르겠는데 오시면 옷부터 제일 먼저 갈아입고
음, 맞아.
앞치마 하시고,
음,
그리고 원래 마스크도 쓰시는 건가? 아, 마스크까지 착용하시더라고.
음,
그러니까 딱 그 첫 모습에서 오, 되게 철저하시네라는 모습이 들어서 조금 그런 면에서는 안심됐고, 정리정돈이
음,
깔끔했었어. 그래서 너무 좋더라. 나는 두 번째는 이것도 제일 중요하긴 한데 아기 케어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이 셋 키우고 계신, 지금도 육아 중이신 엄마이고 오히려 젊은 분이어서 요즘 어, 요즘 지식에 맞춰서 아이를 되게 전문적으로 케어하셔서 어, 배울 점도 되게 많았고, 일단은 아기를 너무 예뻐하는 게 보이셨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좀 안심을 하고 맡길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세 명이나 키웠으면은, 어, 음, 음, 음,
세 번째는 엄마가 행복하고 건강해야 아기 육아를 잘한다고 그러면서 엄마 약간 내 멘탈을 관리해주신?
음,
음. 계속 집에만 있으면 우울해지고 힘들다.
어,
1. 외출.
나 밖에 나갔다 오라고.
잠깐 산책이라도 하고 와라.
음.
얘기해 주시니까 감사하고 좋았던 것 같아.